안녕하세요. 햇살품은다육입니다. 요 화분들 이쁜 정원 다육님한테서 선물 받았던 직접 만드신 이 수지 화분에 오늘 다육이들 한번 심어주려고 준비했어요. 요 화분이 그 너무 정성스럽게 만들었다 보니까 여기에는 레드바손, 이 아이가 조금 성장을 했으면 좋겠다 싶어서 잘 성장할 것 같은 건강한 분인 것 같아서 요 아이를 여기 한번 심어주려고 준비했어요. 이 작은 레드바손이 제가 요거 밭에서 뽑아왔거든요. 근데 자구까지 이렇게 기특하게 딱 물고 있더라고요. 자구도 건강하게 자라주고 레드바손도 좀 잘 컸으면 좋겠다 싶어서 준비했고요. 여기 좀 더 큰 사이즈 여기에는 멜로아예요. 이 멜로, 아, 말로아. 말로아, 저 이거 얘 봤을 때 이런 아이가 있었나? 항상 요즘 못 들어보고 못 본 신상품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게 군생으로 자라면 되게 예쁠 것 같은 이렇게 군생이거든요. 말로아 예쁘죠? 요 아이가 이런 식으로 해서 요 작은 아이들도 조금 크게 성장했으면 좋겠다 싶어서 요 화분에 심어주려고 준비했어요. 말로아입니다. 그리고 요 작은 미니한 콩분에게는, 콩분에는 요 하이티 그린이 색감 요게 이쁘게 물들은 하이티 그리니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했답니다. 이 화분에 예쁜 아이들을 심어주고 싶어서 어울리는 아이들을 고르는데 저 오늘 한 시간 걸렸어요. 다른 아이들 분갈이 할 때 그렇게 오랫동안 고르고 그러지는 않는데 오늘은 아우 한 시간 <laughs> 이쁘고 좋은 아이들을 심어주고 싶은 그 마음이어서 한 시간 동안 진짜 밭을 뽑았다가 갖고 있는 아이들도 뽑아서 엎었다가 그랬네요. 말로아. 이 말, 어우! 이거 잘못 만지면 제가 이거 들여와서 물을 좀 줬거든요. 그래서 잎장이 너무 땡땡해가지고 잎장이 떨어질까봐 조심조심 좀 성장을 했으면 좋겠다 싶어서 지금 요 분갈이 하는 흙에는 상토를 좀 더 섞었어요. 건강하고 정성이 많이 들어간 화분에서 이 아이들이 폭풍 성장하면서 잘 자라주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? 그러길 바라봅니다. 손을 빨리 놀려야 돼요. 세 개를 심으려고 하니까 조금 바쁘게 바쁘게 앞뒤가 없는 화분들이라서 조금 편하네요.
자, 말로아 다 심었고요. 마사로 제가 요즘 복 여기 별을 색동별을 다 써가지고 마사로 마감을 하고 있어요. 자, 말로아 분갈이 끝났습니다. 말로아. 그 다음에 레드 바손 이 아이도 이 화분에서 정말 잘 클 것 같아요. 자구도 숭풍숭풍 더 많이 달아줬으면 좋겠고 씩씩하게 잘 커서 대품으로 성장했으면 좋겠어요. 다른 곳에도 지금 비가 오고 있나요? 저희 지역은 아침에 새벽부터 비가 오기 시작했어요. 제가 오늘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어디 갈 곳이 있었는데 비가 와서 그 핑계로 잠을 좀 더 자고 나왔답니다. 레드바손 유낸 창들은 대품으로 커서 색감이 원체 예쁜 아이다 보니까 크면 정말 멋스러운 그런 창이죠. 레드바손도 분갈이 끝났습니다. 아, 예쁘네요. 요 테두리가 요렇게 되어 있다 보니까 제가 요 부분이 가려지지 않는 아이로 고르고 싶었었거든요. 요게 예뻐서 이 부분을 살려주고 싶고, 그래서 좀 더 한층 예쁘게 보이게끔 그래서 요 창을 준비한 거예요. 더 큰 걸로 다 가리고 싶지는 않았다는 제 마음입니다. 그래서 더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, 고르는데. 레드 바손 분갈이 마쳤고요. 그 다음에 하이트 그리니. 하이트 그리니는 요거는, 요거는 상토가 좀 더 덜 들어간, 하이트 그리니는 성장을 하는 게 아니라 색깔을 이쁘게 뺐으면 좋겠다 싶어서 상토가 덜 들어간 흙으로 분갈이를 해줄게요. 아, 요 비로 진짜 송화가루가 다 씻겨 내려가서 제발 깔끔한 환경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그 송화가루 때문에 창문도 못 열어놓고 있고, 차는 차대로, 집안은 집안대로, 다육이는 다육이대로 다 못난이로 지저분하게 만들고 있어요. 송화가루가. 다 씻겨 내려갈 수 있을까요?
하이트 그리니. 하이트 그리니도 색감 너무 예쁘죠? 이 화분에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타고난 선택이었습니다. 하이트 그리니도 분갈이 마쳤습니다. 하이트 그리니 예쁘죠? 이렇게 이 화분에 어울리는 것 같아요. 하이트 그리니, 그 다음에 여기 이 테두리를 살려주고 싶어서 선택했던 레드 바손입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말로아 구생입니다. 이게 창, 창 국민이는 아니고 창으로 들어가는 그런 아이들이래요. 말로아입니다. 이렇게 오늘 세 개 선물 받은 화분에 분갈이 마쳤습니다. 이쁜 정원 다육님 감사드려요. 이렇게 이쁜 분을 보내주, 선물로 보내주셔서 제가 이렇게 예쁜 아이들을 심을 수 있게 해주신 거 너무 감사드립니다. 영상 여기까지고요. 행복하세요.